그럼 기본 주의사항 5가지 중에서 네 번째, 별색, 팬톤 컬러를 사용했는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된 일러스트레이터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1번 CMYK 컬러로 작업된 파일에서 요 C를 찍어보면요. CMYK 이렇게 컬러가 4가지로 구분되죠. M을 찍어보겠습니다. M도 이렇게 CMYK 컬러가 4개로 구분되죠. 그러나 별색이 사용된 컬러를 보겠습니다. 별색이 사용된 C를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C를 찍어보면은 보이시죠? CMYK가 아니죠. M도 단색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Y도 그냥 단색으로 표현됐고요. 이렇게 CMYK 표현이 안 되는 거는 파일이 올라오면 별색을 사용했으면 고객에게 연락을 해서 별색을 다시 CMYK 컬러로 변경해 달라고 말씀드립니다. 별색을 사용하면 인쇄는 가능하지만 의도치 않은 색상으로 인쇄됩니다. 즉 인쇄사고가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별색을 다시 CMYK 컬러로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재 별색이 C와 M과 Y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C와 M과 Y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스와치 컬러를 보시면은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 이렇게 점이 찍힌 세 가지 컬러가 추가된 걸 보이시죠? 이게 바로 별색이 사용됐다는 겁니다. 이 점점점, 이 점점점을 스팟 컬러라고 합니다. 스팟 컬러는 별색이라고도 하고요. 그럼 여기서 이 별색을 인쇄용 CMYK로 다시 변경해야 되는데요. 그 변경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현재 파일들은 아직 텍스트 아웃라인이 안 된 파일입니다. 텍스트 아웃라인이 안 된 파일 쪽에서는요, 요 T자를 누르셔서 C를 선택하시고요. 여기 현재 보시면 CMYK로 안 돼 있잖아요. 여기 작은 칼라 표시 박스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CMYK 컬러로 변합니다. M도 여기를 클릭해서 CMYK 컬러로 바꿔놓고 Y도 요 칼라 박스를 클릭해서 CMYK로 바꿔놓고요. 또 이번에 또 이쪽 작은 쪽도 이렇게 바꿔놓고 M도 이렇게 바꿔놓고 Y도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그럼 현재 내가 사용한 파일들은 다 CMYK로 변경을 한 겁니다. 별색을 변경하는 방법은요, 오직 작업하시는 분만 이 별색을 사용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차후에라도 내가 별색을 사용한 걸 변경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내가 어떤 별색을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색에 맞는 거를 이렇게 클릭하셔서 CMYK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이 상태로 보시면 지금 현재 다 CMYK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스포이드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파랑 누르면 CMYK 변경되어 있고 CMYK로 변경되어 있고 Y도 이렇게 CMYK, 이쪽 작은 쪽에서도 눌러보시면은 CMYK, M자도 CMYK, Y자도 CMYK로 이렇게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팬톤 컬러를 이렇게 CMYK로 변경하면은 CMY 청색인데 적색도 들어가 있고 노란색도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은 좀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오직 청색만 사용했는데 적색과 노란색이 섞일 이유가 없거든요. 이렇게 C를 선택해 주시고 적색과 노란색은 다 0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깔끔한 파란색이 나오고요. M도 보시면은 M에는 적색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색이 안 섞여 있으니까 여기는 괜찮고요. Y에는 노란색만 있어야 되는데 적색에 M이 11%나 섞여 있죠. 이것도 0으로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똑같이 C도 그대로 놔두고 적색을 0으로 만들어주고 노란색도 0으로 만들어주고요. 이쪽은 괜찮네요. 그 다음에 Y, 노란색도 적색이 섞여 있으면 안 되니까 이것도 0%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러면은 다 깨끗한 CMY의 칼라가 나오겠죠. 이 조절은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면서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청색에 다른 색, 적색이나 노란색이 섞여 있다면 깨끗한 청색이 안 되고요. 적색에 노란색이 섞여 있거나 파란색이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 노란색에도 다른 불순물이 섞이면 안 되겠죠. 지금 현재는 깨끗한 CMY라는 청색, 적색, 노란색만 사용했는데요. 만약에 다른 칼라를 사용하셨다면 이렇게 CMYK로 변경하시고 칼라를 다시 한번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면을 보면서요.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나셨으면 최종 파일은 전체 들어가시거나 또는 키보드의 Ctrl A를 누르셔서 Type Create Outline 하셔서 저장하신 후 인쇄소에 넘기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별색을 CMYK 컬러로 변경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기본 주의사항 5가지 중 마지막인 다섯 번째 텍스트 칼라, 먹색을 100% 사용했는가입니다. 자, 화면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명함 작업물 두 개가 있습니다. 모두 텍스트 아웃라인 전 파일입니다. 상단의 1번은 먹색 100%가 적용된 텍스트 파일이고요. 하단의 2번은 CMYK가 다 섞인 텍스트입니다. 즉 C100, M100, Y100, K100% 이렇게 CMYK 색깔이 100%가 다 섞인 텍스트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상단의 1번을 보시면 요 K를 선택해보면요. 요 CMYK 칼라에서 K가 100%만 들어가 있죠. 요 프린팅도 K만 100%, 과장, 요 이름도 K만 100%, 핸드폰 번호도 K만 100%, 주소도 모두 K만 100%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K만 100%로 들어가 있으면 인쇄할 때 요 검정색, 즉 K 100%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쇄가 깨끗합니다. CMY 다른 색이 섞이지 않고 요 먹색만 한 색만 찍기 때문에 요 텍스트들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찍히겠죠. 하지만 밑에 요 K를 보시면요. 요 K는 CMYK 100, 100, 100, 100, 프린팅도 검정색 100, 100, 100, 100, 요 이름도 100, 100, 100, 100, 핸드폰 번호도 100, 100, 100, 100, 주소도 100, 100, 100, 100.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섞여 있으면요. 인쇄할 때 K뿐만 아니라 청색, 적색, 노란색, 먹색 이 네 가지 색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색 중에 하나만 핀트가 어긋나도 우리가 명함 받아봤을 때 뿌옇게 보이거나 흐릿하게 보이는 경우 있잖아요. 그거는 한 색깔의 핀트가 안 맞은 겁니다.
이렇게 작은 글자는 인쇄해서 핀트 맞추기가 좀 어렵거든요. 대부분 거의 맞추지만은 이 작은 텍스트에 청색, 적색, 먹색, 황색 네 가지 색을 다 핀트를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함 작업을 하실 때는요, 이렇게 검정색 텍스트들은 K100%, K100% 이렇게 K100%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함 작업물을 넘길 때는요, 이 텍스트들은 K100%, 여기도 K100%, 여기도 K100%, 주소도 K100%, 이렇게 전체 다 K100%로 작업을 해주셔야 인쇄가 텍스트들은 깔끔하게 찍힙니다. 아래처럼 이 작은 글자에 CMYK가 다 섞여 있으면요, 핀트도 맞추기 어려울 뿐더러 글씨도 조금 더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요 위에는 K100%만 하나만 색상을 사용했기 때문에 인쇄가 깔끔하고 깨끗하게 찍히는데, 아래는 네 가지 색깔이 섞였기 때문에 요 네 가지 색깔 때문에 자칫하면 글씨도 두꺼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쇄 핀트도 안 맞아서 자칫하면 흐리멍텅해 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명함 작업을 하실 때 텍스트들은 칼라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되도록이면 검정색 K100으로만 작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깨끗한 명함 인쇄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